반갑습니다. 학생과 소통하는 공감 수업 전략이라는 주제로 여러분들과 같이 고민해 볼 부산대학교 이상수입니다. 저는 교육방법과 교육공학을 전공하고 있습니다. 사범대에서 교사가 될 아이들 대상으로 어떻게 하면 효과적이고 효율적인 수업을 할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는 수업 컨설팅이라는 주제로 초중등 교사를 포함해서 대학 교수님들까지 실제 그분들의 수업을 분석하고 문제점을 찾아서 개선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그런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감 수업 전략은 10년 넘게 실제 학교 현장에서, 대학 교육 현장에서 이루어진 수업에 가장 문제가 되는 점들을 찾아서 이를 개선하고 수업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으로 개발된 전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공감 수업에 대한 재미있고 의미 있는 여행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체적인 공감 수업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왜 공감 수업이 필요하고 그리고 전체 이 컨텐츠의 구조는 어떻게 구성되었는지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공감 수업이 필요할까요? 소통과 공감이 이루어지는 수업이 있고 소통과 공감이 이루어지지 않는 수업이 있다고 두 가지 수업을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두 수업에서 교수와 학생 간의 관계는 어떨까요? 그리고 수업 분위기는 어떨까요? 학생들의 수업에 대한 몰입도 그리고 학생들의 성취도는 어떨까요? 수업의 역동성은 또 어떻게 차이가 있을까요? 상상이 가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제가 실제 수업 컨설팅을 가서 학생들과 인터뷰를 많이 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래서 실제 학생들 관점에서 수업은 어떤 모습인지, 교수님들과 어떤 소통의 문제점이 있는지를 찾기 위해서 인터뷰를 하는데요. 그 학생들이 했던 말들을 몇 가지를 종합 정리해 봤습니다.
이 정도는 다 알겠지라고 생각하셔서 설명을 건너뛰실 때가 종종 있어요. 다 따라가지도 못했는데 많은 양의 내용을 가르쳐 주시고는 뿌듯해 하실 때 보면 저 반도 이해 못했어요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희가 한 학기에 많은 학점을 들어야 하거든요. 과제를 내주실 때 보면 교수님 수업만 저희가 듣는 줄 아시나 싶을 때도 있어요. 어떤 교수님께서는 당신의 수업만 중요하다고 밀어붙이시는데 너무 어렵습니다.
다른 교수님들과 다르게 자신은 학생들과 소통도 잘하고 이해심도 많다고 하시지만 사실 저희의 어려움을 이해 못하고 계실 때가 많거든요. 소통에 대한 이해가 서로 다른 것 같아요.
학생들의 이야기를 들어보셨죠? 이 내용들은 체크리스트로 한번 만들어 봤는데 과연 교수님들은 이 내용들 중에 어떤 부분 소통이 되고 있고 혹시나 어떤 부분은 소통이 안 됐는지 영상을 한번 멈춰 보시고 스스로 점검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는 왜 공감 수업이 필요한지를 다음과 같은 세 가지 관점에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인지적 정서적 영역의 불균형을 극복하고 건강한 존재가 될 수 있도록 하는데 공감 수업이 기여할 수 있다는 거, 긍정적 정서 관리를 통해서 학습을 촉진할 수 있다는 관점, 학습자 이해와 공감에 기초해서 학습자 최적화된 수업을 촉진할 수 있다는 관점에서 공감 수업이 필요하다는 이야기를 잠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림을 보시면 서울대학교 상담센터에서 1760명 정도 되는 대학생들 대상으로 우울증 검사를 해봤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53.52%가 우울증이 아니라고 했고요. 거의 47% 가까운, 50% 가까운 아이들은 심한 우울증에서 가벼운 우울증까지 경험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엘리트라고 할 수 있는 서울대 대학생들도 이렇게 우울증을 경험하고 있는데 우리들이 가르치고 있는 학생들은 어떨까요? 그리고 상담을 요청한 이유를 물어봤더니 38.7%가 대부분이 정서 문제로 인해서 상담을 요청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데이터를 잠깐 보실까요? 한국의 자살률은 OECD에서 1위에 해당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더욱더 고민되는 것은 사망 원인이 자살인 경우가 10대, 20대, 30대는 1위입니다. 즉, 사망한 이유가 10대, 20대, 30대는 자살이 1위의 요인이 된다는 겁니다. 특히 20대를 보시면 자살로 인해서 사망한 이유가 47%나 됩니다. 지금 대학생들은 20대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아이들은 왜 이렇게 자살을 하게 될까요?
대학생들의 경우 인지적 능력과 정서적 능력에 심각한 불균형을 경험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초등학교 때부터 대학생들까지 인지적 능력에 초점을 둔 교육은 정말 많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적인 능력은 굉장히 발달을 하고 있는데 정서적 능력에 대한 교육은 거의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기 자신의 정서를, 감정을 인지하고 그 다음에 그 정서를 관리할 수 있는 능력 같은 것들은 떨어지게 됩니다. 심각한 불균형이 일어나게 되고 이로 인해서 건강한 존재로 발달하는 데 어려움이 있다고 합니다. 교수님들이 가르치는 대학생들은 과연 얼마나 건강한 존재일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고 이들을 위해서 우리가 공감 수업을 할 필요가 있다는 것을 또 인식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이유로 정서가 사고에 미치는 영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불안감을 느낄 때, 화가 났을 때, 긴장했을 때 여러분들의 퍼포먼스는 어떤가요? 여기서 말하는 퍼포먼스는 단순한 행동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목표를 성취하는 행동을 의미합니다. 자, 긴장을 했을 때, 스포츠를 하시는 분들 보시면 긴장을 했을 때 실수가 많이 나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행복할 때, 희망이 있을 때, 즐거울 때 퍼포먼스는 어떨까요? 스포츠 하시는 분들이 나는 즐긴다 라고 했을 때 그 사람들의 퍼포먼스가 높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정서는 사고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사고의 유연성, 효율성, 효과성 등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긍정적 정서의 같은 경우는 정보 처리 과정의 질을 증진시키거나 긍정적 정서가 있을 경우에는 여유가 있어서 사고의 유연성을 높여주고 이것으로 인해서 창의력이 증진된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고 자기 조절 능력도 높아지고요. 그리고 학습 동기도 열심히 하도록 함으로써 문제 해결력이나 성취도도 증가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긍정적 정서가 아닌 부정적 정서를 갖게 되면 긴장하고 경직됨으로써 사고가 창의성이 낮아지고 사고의 프로세스가 낮아지고 동기도 낮아지는 효과를 갖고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공감 수업을 통해서 긍정적 수업 분위기를 만들어준다는 것은 결국은 학습자들의 학습 효율성을 증진시킬 수 있다는 관점에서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대학 수업에서 수업은 정서적 공간입니다. 수업에서 아이들이 수치심을 느끼거나 좌절감, 지루함을 느낀다면 수업 분위기나 수업에서 성취도는, 퍼포먼스는 어떻게 될까요? 반대로 수업에서 즐거움을 느끼거나 희망을 느끼거나 자부심을 느낀다면 수업에서 학생들의 성취도는 어떻게 될까요? 자, 마지막으로 공감 수업은 학습자의 이해와 공감을 위한 전략으로서 정서적 공명 전략, 인지적 공명 전략, 태도적 공명 전략이라는 세 가지 수업 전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자세하게 각각의 전략들에 대해서 구체적인 사례와 함께 말씀드릴 건데요. 이런 전략들을 통해서 학습자에게 최적화된 학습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학습자들이 어려워하는 요인들, 어떤 정서를 갖고 있는지, 어떻게 공부하면 효과적인지 이런 것들을 이해함으로써 개개 학습자들에게 최적화된 학습을 유도할 수 있다라는, 따라서 이해가 가는 수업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정리를 하자면 소통과 공감을 통해서 인격적 관계가 형성이 되고 이로 인해서 수업 분위기가 즐거워지고 따뜻해짐으로써 인지적, 정서적 영역의 균형을 통한 건강한 존재를 육성할 수 있고요. 긍정적인 정서 관리를 통해서 학습을 촉진할 뿐만 아니고 학습자 이해와 공감에 기초해서 학습자 최적화된 수업을 해줄 수 있는 게 공감 수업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학생과 소통하는 공감 수업 전략에 대한 전체적인 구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공감 수업의 전략으로 정서적, 태도적, 인지적 공명이라는 각각의 세 가지 전략을 나중에 말씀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런 공감 수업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자기 공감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어떤 상황에서 어떤 감정이 드는지, 그 이유는 뭔지 자기 자신의 감정을 통해서 그걸 알게 되면 유사한 상황이 됐을 때 타인이 어떤 상황에서 어떤 감정이 드는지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쉽게 공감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기 공감이 돼야지만 타의 공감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먼저 자기 공감을 알아볼 거고요. 자기 공감을 하기 위해서 정서란 무엇인지, 그리고 공감이란 무엇인지, 공감의 의미뿐만 아니고 공감의 법칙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기초적인 지식을 바탕으로 구체적인 공감 수업 전략들에 대한 이해가 촉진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학생과 소통하는 공감 수업 전략의 구체적인 전략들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